네, 여기 관계대명사 맞죠? 프린터 여기 뒤에다가 필기할 거예요. 관계대명사 뒤에다가. 첫 번째는요, 요거 that vs what 구별하기. 요거. 지금 뒷페이지에 써주는 거는요, 고등부 올라가셔가지고 문제 풀 때 이렇게 풀면 되게 쉽게 풀 수 있어요. 알겠죠? 항상 얘네들 구별할 때는요, 뭘로 구별 시작해야 되냐면요, 첫 번째 선행사로 구별해야 돼요. 선행사. 선행사 명사가 있는지 있죠. 또는 선행사 명사가 없는지로 구분하셔야 돼요. 만약에 시험 문제에 that이랑 그 다음에 what이랑 구별하는 거야. 근데 바로 앞에 선행사가 있어. 그러면요, 네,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that 쓰시면 돼요. 이때 that은요, 가로 열고 뭐예요? 관계대명사예요. 되게 쉬워요. 그래서 앞에 선행사가 있으면 되게 쉬워. 이건 대빵 쉬워. 이렇게 풀면 되니까 끝. 근데 만약에 선행사가 없어, 아무것도 없어, 명사가 없다는 뜻이야. 그러면요, that도 올 수 있고 what도 올 수 있어요. 사실 둘 다 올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때부터는 구별을 잘 하셔야 돼요. 잘 봐요. 앞에 명사가 없어. 명사가 없을 때 that은요, 우리는 명사절 that이라고 불러요. 명사절 that의 특징은요, 뒷 문장 구조가 완벽해요. 뒷문장의 구조가 완벽해요, 이거. 그리고 또 what은요, 얘는 관계대명사 what이에요. 얘는 뭐 뒷 문장의 뭐 구조가 불완전해요. 완벽하지 않아요. 불완전하다는 거는요, what 플러스 주어가 없고 동사가 있는 무슨 어순? 주격 어순이거나 또는 what이 있고 주어는 있는데 동사도 있는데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어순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 앞에 명사가 없어. 그럼 뭘로 구분하는 거야? 예, 뒷문장 구조로 구분하는 거예요. 뒷문장 구조가 완벽하거나 완전하면요, 답이 무조건 that이고요. 근데 뒷문장에 주어가 없거나 동사가 없죠? 그러면 답이 what이에요. 이렇게 푸시면 돼요. 많이 나와요. 그래서 that이랑 what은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이 고등학교 가면 매 시험 기간마다 나올 거야. 매 시험 기간마다. 알겠죠? 정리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끝내려고 했는데 잘 봐. 여기 that도 관계대명사 that도 있고 명사절 that도 있지. 그러니까 우리 뭐 정리해야 돼? 마지막으로 얘 꼭 정리해줘야 돼요. 누구? 아, that의 쓰임. 몇 가지? 일곱 가지. 일곱 가지 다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요. 검은색으로 먼저 써야지. 첫 번째는요. 지시 대명사 what. 참고로 저 필기할 때 빨간색이 항상 중요한 거예요. 제가 막 파란색이나 초록색이나 주황색 쓰는 거는 그냥 검정색 대신 쓰는 거야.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지시대명사 what이 아니라 지시대명사 that 이렇게. 이건 초딩 때 배우죠. 그럼 지시대명사 배웠으면 모두 배워요. 지시 형용사도 배워요. 지시 형용사 that 이렇게 얘도 초딩 때 배워요. 근데 이 지시대명사 that이 고딩 때 오면 중요해 이거. 고2 정도에 많이 나와. 비교급 그 다음에 에서 비교급에서 비교 대상 지칭할 때 잘 나와. 가볍게 필기 정도만 해주세요. 이건 고딩. 그래서 단수 복수 고르는 게 시험 문제 나와. that인지 those인지 요거. 괜찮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중학교 올라오면 뭘 배워요? 관계대명사 배우죠. 관계, 그 다음에 대명사 that 배우죠. 드디어. 이제 중딩 때 배워요. 중딩 때. 관계대명사 that은요, 특징이 어순이 몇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죠. 1번 어순은요, 앞에 선행사라고 하는 명사 있고 that 플러스 그 다음에 주어 동사에 주어가 없는 주격 어순. 두 번째 어순은요, 선행사 반드시 있어야 돼. 선행사 쓰고 that 쓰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어순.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초록색 써야지. 원래는 이거 4번 잘 안 써주거든? 근데 이제 너네 고등학교 가서 써주는 거야. 요즘에는 가끔씩 고1 때도 나와. 이거 고3 때 나오거든 원래 4번은. 그래서 꼭 가로 열고 해놔. 그리고 앞에다가 이거 꼭 이거 CF 해놔 참고. 알겠지? 나 요즘에 1학년 거에도 많이 나오더라고. 원래는 고3에만 나오는데. 왜냐 뭐가 있냐면 관계부사 that도 있어. 대신 관계부사 대신 쓸 수 있어. 모든 관계부사 대신 다 써. 이건 고3 때 나와. 모의고사 풀 때. 알겠죠? 아, 그 다음에 내신이랑. 그래서 CF만 해놓을게. 이거는 고등학교 가서 시험범위 들어가면 그때 해도 안 늦어. 알겠지? 근데 이게 중요해. 이거 애들 되게 많이 틀려. 이거 시험 완전 잘 나와. 진짜 잘 나와. 됐죠? 그 다음에 5번. 그 다음에 5번부터는 다시 고딩. 뭐예요? 명사절 that입니다. 이렇게. 명사절 that은요, 중3부터 고딩 때까지 많이 배우고요. 좀 빠른 친구들은 중1 때 배우는 친구들도 있고요. 이 명사절 that의 특징은요, 뭡니까? 아, 얘는요, 뒷 문장 뭐 구조가 완전 또는 완벽해요. Perfect에 perfect. 됐죠? 됐죠? 네. 그 다음에 6번. 호이. 자, 네. 그 다음에 6번. 6번부터는 이제 강조 구문이에요. 첫 번째, it 땡땡땡. 그 다음에 that 강조 구문. 그 다음에 7번. 7번도 강조 구문이야. 5, 6, 7은 이제 고등학교 때 많이 배우는 거야. 많이 나와, 시험 문제도. 물결, so, 플러스 여기 형용사나 부사 플러스 that 강조 구문. 이렇게. 얘도 고딩 때 많이 나오고요. 얘도 고딩 때 많이 나와요. 그래서 고등학교를 가신다면요, 우리 친구들이 요거 that을요 정리 잘 해두셔야 돼요. 요거 시험 문제 계속 진짜 많이 나와요. 이거. 이렇게 정리해 놓으면 고등학교 가서 that이랑 what은 안 틀려요. 이렇게 외운 대로만 풀면 돼요. 전부 다. 괜찮죠? 네. 그래서 오늘 문법 개념은 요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 공책에 한번 쓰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요거 똑같이 시험 볼 거예요. 알겠죠? 네. 그리고 나서 요거 꺼내볼까요? 자기주도 학습 프린트 여기. 요거 풀어볼래? 요거 꺼내볼래요?
됐죠? 네, 프린트 맨 앞에다가 이름 이거 빠져가지고 기다려봐. 저 프린트 갖고 올게. 저기 있어. 너 거 내가. 기다려봐. 오늘 이거 프린트 쓰고 다시 줘야 돼. 보충할 때 쓸 거라서. 알겠지? 이거 있어야지 보충할 수 있어. 다시 갖고 올 거야. 네, 이거 끝내시고요. 네, 82페이지까지는 답 지금 안 맞힐게. 시간 아까워서 답안지 줄게. 알겠지? 채점 해와. 왜냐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어. 알겠죠? 네. 그래도 혹시나 질문, 혹시나 풀면서 질문. 77페이지 질문. 네, 78. 네, 따로 질문 안 받을게요. 개별 질문 받을게요. 그러면 그럼 넘어가시고요. 제가 이따 집에 가실 때 답안지 드릴 거여가지고 채점 해오시는 게 숙제고요. 그 다음에 여기 92페이지. 90, 그 다음에 2페이지랑 92페이지랑 94페이지 지금 해보시겠어요? 92랑 94 지금 해보세요. 92랑 94 지금 해보세요. 92페이지랑 94페이지. 오, 4분 드릴게요. 4분이면 충분히 해요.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이거. 92페이지랑 94페이지 4분 드릴게요. 이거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일곱까지 써봐.
아니. 응. 응.
네, 위치랑 간격이 형부가 중요해. 시험 문제 형부로 나와. 똑같아. that이랑 what이랑 vs. 배고프다. 오, 똑똑하네. 네, 30초 있다 갑니다. 어, 아니요, 2분 있다가 할게요. 네, 천천히 보세요. 몇 페이지야, 그거?
저 다.
아, 다 할 거 뒤 거 하고 있었구나. 천천히 되겠네. 잠깐만. 해볼까? 지우 몇 페이지야 그거? 그지? 어, 조금만 기다려줄게. 아니, 1분만 있다 할게요. 네, 빨리 푸신 분들은요. 네, 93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95 하셔도 되고요. 네, 96은 지금 풀 거라서. 네, 95랑 93 미리 하셔도 됩니다. 그거 숙제예요, 참고로. 조금 남은 친구들 있어가지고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어? 지울 거 어딨지? 지우가 냈지? 어, 이거야? 이거 아니야? 어, 여기 있네! 내 거야 이거! 응, 잘 있어. 관계대명사는 좀 풀어보게 숙제를 조금 내줘야지. 쉬우니까. 일단 6번까지만 풀자. 5번까지만 풀어. 5번 하나만 더 해줘. 딱 거기까지는 치워볼게. 숙제를 해야 되니까. 네. 네, 해볼게요. 네, 92페이지 갑니다. 네, 92페이지 갈게요. 네, 시간 관계상 제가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옆에다가 다시 봐봐. 요거. 네, 92페이지. 92페이지 어디다 필기할까? 네, 여기다가 필기 하나만 할게요. 92페이지 맞죠? 네. 필기 하나만 할게요. 그 다음에 얘는요, 감정, 그 다음에 유발, 그 다음에 타동사. 감정을, 유는 있을 유, 발은 시작하다 발. 감정을 뭐 시작하는 또는 감정을 만드는 동사란 뜻이에요. 다시 정의가 뭐라고요? 정의는요, 누구누구에게 뭐 감정을 만든다. 뜻을 가진 동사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봐봐. 감정을 주는 이라고 하면요, 다 답이 ing고요. 감정을 주는 게 아니라 느끼는 이라고 해석하면요, ed로 해야 돼요. 요거 고등부에 많이 나와요. 감정 유발 타동사. 근데 얘가 단독으로 안 나오고 분사구문이랑 섞어서 많이 나와. 그래서 이거 꼭 알고 있어야 돼.
저는요, 그래서 문제 풀 때 감정을 주면 ing, 느끼면 ed 이렇게 풀 거예요. 볼게요. 게임은 줘야 돼요. exciting. 우리는 느껴야 돼요. excited. 그녀는 흥미를 느껴야 돼요. interested. 과학은 흥미를 주는 거예요. 나는 느껴야 돼요. ed. 뉴스는 혼란을 줘야 돼요. ing. 그 다음에 5번 그것은 느끼는 게 아니라 줘야 되죠. pleasing. 나는 느껴야 되죠. ed. pleased. 우리는요, 사람이네요. 충격을 느껴야 되죠. shocked. 샌들은 그 다음에 충격을 줘야 되죠. ing 이렇게. 아, 샌들이 아니야. 스캔들이구나. 네, 스캔들은. 그 다음 7번 선생님이니까 느껴야겠네요. ed. 점수니까 ing 이렇게. 물이니까 ed 느껴야 되고요. 용기니까 놀람을 줘야 되죠. ing. 그들이니까 느껴야 되죠. satisfied. 결과는 만족감을 줘야 되죠. ing. 그것은 실망감을 줘야 되죠. ing. 우리는 실망을 느껴야 되죠. ed. 그녀의 연설은 감동을 줘야 되죠. ing. 나는 감동을 받아야 되죠. ed. 이렇게 넘어가고요. 6번까지만 할게요. 나머지는 풀어 오셔야 돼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7번 깨진 유리네. 유리물 잡고 있는 이네. 잡고 있는. 잡는다가 어디 있어? pick이네. 그래서 잡고 있는 중인 picking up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죽임을 당한 kill kill 여기 있다. 당했으니까 killed 이렇게. 지어진 집, 지어지다 build 어디 써있다. 그 다음에 지어졌습니다. built 이렇게. 동전이긴 동전인데 발견한, 그래서 found 이렇게. 그 다음에 관심 있는, 아이고, 관심 있는, 관심은 느끼는 거죠. interested가 되겠죠. 앞에 이렇게. 괜찮죠? 네. interested. 네, 이렇게. 해서 나머지 혹시 못 푸신 분은 숙제로 해오시면 되고요. 네, 또 넘어가셔가지고 요거 1번부터 10, 네. 1번부터 20번까지 10분 드릴게요. 시작. 그렇게 안 어려워요. 네. 잠깐 끊어야겠다.